안녕하세요, 범대표입니다. 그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laughs> 왜, 왜 웃어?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그 서초동에 있는 이십사 평형 계단식 구조 아파트인데요. 지금 이제 현장 떠나기 전에 한번 저희가 도면이랑 간단하게 좀 보여드리면서 설명 좀 해드릴게요. 이게 잘 보이시나요? 이게, 이게? 음. 자, 이거는 이제 견적서고요. 이번 현장은 이제 전체 수리 현장이긴 하지만은 비용이 이제 한 삼천오백만 원으로 올수리한 현장이에요. 이제 예산에 맞춰서 이렇게 공사를 좀 할 수 있다고 우리 호린이 분들은 이제 생각해 주시면 돼요. 내가 예산이 만약 오천이다. 오천에 맞춰서 하면 되는 거고, 삼천이다. 삼천에 맞춰서 하면 돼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화장실이 두 칸인데 거실 화장실 같은 경우는 공용부라서 전체 수리를 했고, 안방 화장실 같은 경우는 이제 부분 수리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뭐 전체적으로 뭐 리폼할 건 리폼하고 살릴 건 살리면서 공사를 진행한 현장이거든요. 저희 사무실이 송파니까 지금 서초동까지, 아, 여기 역삼동인데 여기까지 한 사십 분 걸릴 것 같아요. 아, 빨리 가서 우리 호린이 분들 제가 빨리 보여드릴게요, 현장. 공사 내용을 제 전체적으로 좀 설명해 드리면은 일단 올수리예요. 올수리긴 올수리인데 다 교체하진 않았어요. 왜 그러냐면은 창호 같은 경우는 교체한 지 얼마 안 됐고요. 창호 빼고는 다 교체했네요. 창호도 이제 필름 작업을 하긴 했는데 어쨌든 전체적으로 전체를 다 건드렸어요. 현관이 좀 가장 많이 바뀌긴 했는데 보시면은 현관은 원래 이 부분에 되게 두꺼운 답답한 가벽이 있었는데 그 가벽을 철거를 하고 이런 식으로 좀 장을 수납할 수 있게끔 저희가 이제 설계를 해드렸고, 신발장 또한 끝까지 이렇게 올려가지고 수납을 할 수 있게끔 해드렸어요. 천장을 매립시켜서 유리 파틴을 세웠어요. 창호 같은 경우는 기존에 이제 확장이 되어 있었는데 확장이 이제 덧방 시공이 되어 있던 창이에요. 그래서 샤시가 상태가 좋아서 샤시는 이제 필름 작업만 해드렸고, 그 옆에 있는 나가는 중문 또한 기존의 문에서 필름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에어컨 배관 같은 경우도 지금 창가 쪽 끝쪽으로 나와 있는데 원래는 한 일 미터 떨어진 이 위치에 있었어요. 여기서 에어컨 배관도 저희가 저쪽 안쪽으로 이동을 시켜드렸다. 집이 좀 군더더기 없게 좀 깔끔하기 위해서 천장에 튀어나온 것들을 전부 다 철거를 했고요. 그리고 이쪽 부분 같은 경우는 날개벽이 있었어요. 붙박이장이 있었는데 그 붙박이장과 날개벽을 철거를 해가지고 이 전체를 좀 넓게 이렇게 잡아드렸어요. 음.
일자 구조로 그냥 이렇게 빼드렸고요. 상판은 엘엑스의 오로라. 주방의 벽면은 육백, 육백 포세린 타일로 해드렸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천장 정리만 깔끔하게 해도 집이 이렇게 좀 깨끗하게 되거든요. 천정에 뭐 같은 거 붙어 있다, 다 뜯으세요. 그게 진리예요. <laughs> 문 같은 경우는 이제 십이 밀리미터 문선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해드렸어요. 보시면은 전부 다 문선이 이렇게 십이 밀리미터로 이렇게 문선을 다 해드렸어요. 예, 문은 다 교체를 했고요. 화장실 같은 경우는 이제 두 개 중에 하나만 이제 교체를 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젠다이를 이 변기 쪽부터 저 욕조까지 젠다이를 만들어 드렸고, 어, 타일은 삼백에 육백 타일로 이렇게 붙여 드렸어요. 요즘에 이제 세면대는 이 쿠세라라는 좀 작은 세면대 많이 하거든요. 션트 보이죠? 이 필터 청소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쪽에 이게 잡아당기면은 청소를 할 수 있어요. 안방 같은 경우는 화장실을 전체 교체를 하진 않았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세면대랑 양변기만 교체를 해드렸다. 다운라이트로 세 개, 세 개씩 전체적으로 이렇게 배열을 해드렸어요. 다운라이트로 주방에 있는 방도 이렇게 세 개, 세 개, 삼 인치 다운라이트로 이렇게 해드렸다. 바닥 같은 경우는 이거는 이제 마루는 아니고요. 이 점 이 티짜리 포세린 느낌의 장판을 깔았습니다. 전체 실크 도배했는데, 어, 방 같은 경우는 고객님이 이제 합지 도배로 요청하셔가지고, 합지 도배 같은 경우는 여기에 라인이 생겨요. 왜냐하면은 합지 도배도 실크처럼 시공할 수 있지만은 태워서 시공을 하게 되면 라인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고객님이 이제 자녀분을 위해서 방 세 칸은 합지로 요청을 하셔서 합지로 해드렸어요. 그리고 손잡이 같은 경우는 이 안전 핸들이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잡아 당겨 가지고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핸들. 전체적으로 깔끔하죠? 예산을 잡으실 때 그냥 예산을 그냥 잡고 오세요. <laughs> 그 금액, 근데 예산 자체를 좀 못 잡으시겠다, 대략이라도 어느 정도는 좀 공부를 좀 하셔야 돼요. 그거에 맞춰서 이렇게 하세요. 뭐 다 저희가 제안해 드리니까. 그리고 인테리어 비용으로 이렇게 물론 뭐 많이 쓰는 분들도 계시지만은 많이 쓰지 마세요. 그냥 그 예산에 맞춰서 공사 하시면 돼요.
얼마든지 삼천만 원대로 올수리 할 수 있고 이렇게 깔끔하게 할 수 있어요. 아무리 평수가 크던 작던 전체를 안 바꾸더라도 라인 정리만 제대로 하면은 집이 깨끗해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필요한 부분만 정리해가지고 작업하는 것도 이렇게 좋은 결과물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이 되네요. 그래서 아마 이 고객님이 어 여기에 이 년 정도만 살고 이사를 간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좀 공사 비용을 최소화시키면서 금액 대비 깨끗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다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다음 주에 또 좋은 영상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